코인에 대한 과세를 2년 동안 유예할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이게 극적 타결이라는 것 자체가 상당히 마음에 안 들긴 하는데 뭐 그렇다고 저희가 할 수 있는 건 없잖아요. 물론 2년 뒤에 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우리가 법을 바꿀 수는 없으니까 맞춰서 이 돈 벌 수 있을 때 잘 벌어야겠죠. 그리고 지금 시장 상황을 봤을 때 여러분들 충분히 돈 벌 수 있는 상황이니까요. 오늘도 분석 끝까지 함께 하시고 돈 벌어 가시기 바랍니다. 지금 리플이 3,000원을 돌파했는데요. 비트코인도 10만 달러를 목전에 두고 있어서 얼마간의 조정 이후에 다시 상승세를 시작하는 것 아니냐 이렇게들 보고 있는데요. 조정 이후에 다시 저항선까지 회복하는 모습이라고 일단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우리의 리플 같은 경우에는 역대 두 번째 고점이었더니 2,400원을 돌파를 했죠. 솔직히 말씀드려서 2,400원 돌파를 이렇게 빨리 할 줄은 몰랐습니다. 트럼프 취임 전까지 특별한 호재가 더 나오지 않는 이상 2,400원 돌파가 어려울 것으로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대로라면 2018년 고점이었던 4,900원을 찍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리플만 이렇게 많이 올라가는 이유가 뭔지 제대로 한번 알아봤습니다. 우선 스테이블 코인 출시에 대한 보도가 나오면서 호재로 작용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200조 규모로 성장하게 되면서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 출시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졌었죠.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은 달러나 이제 미국 국채 같은 이 현금 등가물을 100% 담보로 하게 되고 제3자의 회계법인의 감사를 받을 뿐만 아니라 리플은 매월 증명자료를 발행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쉽게 말하면은 그만큼 안전하다는 건데요. 가상자산이 가지는 이 안전성에 대한 리스크를 해소해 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스테이블 코인인 거죠. 그리고 리플은 진작에 비트스탬프 등 거래소 선정을 끝냈고 이 스테이블 코인 운영에 필요한 모든 준비를 마친 상태이고 뉴욕 금융서비스부 규제 승인만 기다리고 있는 중이라고 밝혔었죠. 그런데 이번에 뉴욕 규제기관에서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 승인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알려지면서 급등을 하게 된 겁니다. 이렇게 되면 안전성뿐만 아니라 수요까지 증가하게 되면서 추가적으로 ETF 승인에 대한 압박까지도 이루어질 수가 있는 거죠. ETF 승인에 대한 최소 전제 조건인 이 증권이 아니라는 판결은 이미 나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승인 자체가 어려운 것은 아니지만 아직까지 게리 겐슬러가 사임을 한 게 아니기 때문에 1월 20일에 이 트럼프 취임과 게리 겐슬러 사임 이후에 최대한 빨리 ETF 승인까지 되기를 기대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리플이 하루 사이에 시총 4위였던 이 솔라나와 3위였던 테더까지 제치고 지금 3위에 올라갔는데요. 이 화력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이제 여기서 이대로 4,900원까지 갈 것이냐 이게 중요한데요. 알려진 바로는 스테이블 코인 출시 예정 날짜가 12월 4일이라고 합니다. 이게 예정이기 때문에 변수가 있는 만큼 이대로 4,900원까지 가지는 않을 것 같고요. 만약에 예정대로 되지 않더라도 이번 주 내지 다음 주까지만 된다고 하면 한 차례 또는 두 차례 정도의 조정 이후에 충분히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잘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그럼 도대체 이 리플을 도대체 언제 팔 것이냐 이건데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트레이딩을 하면서 뭐 올라가면 팔고 떨어지면 사고 이렇게 반복을 하면서 여러분들 자본을 늘리고 계신다면 문제가 되지 않겠지만, 그냥 넣어두시고 한없이 계속 기다리기만 하신 거라면 생각을 굉장히 잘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만약에 여러분들 원하는 대로 리플이 지금의 10배가 되어서 2만 원이 됐다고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그렇게 되면 만약 여러분들이 시드가 100만 원이라고 하면 1000만 원, 1000만 원이라고 하면 1억이 될 텐데요. 문제는 그 다음부터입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이거 팔고 나서 그 다음에 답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4만 원, 6만 원, 8만 원, 10만 원 계속 한없이 기다리기만 할 거냐 이거죠. 그나마 1억 정도는 돼야 이게 팔면 10억인데, 이렇게 물가가 올라가면은 이 10억 가지고도 뭐 하기가 굉장히 애매해집니다. 지금처럼 이 상승에 대한 확신과 가능성이 무궁무진한 상황에서 이렇게 싸게 취득할 수 있는 이 시기가 앞으로 다시는 오지 않을 마지막 타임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지금 여러분들 단돈 100만 원이라도 투자를 하셔서 시드를 늘려야 하는 시기이고 충분히 그게 가능한 시장 상황입니다. 사실 제가 여러분들한테 해드릴 수 있는 게 이렇게 시장에 대한 상황이나 리플에 대한 소식들, 분석들 전해드리는 거 말고는 좀 제한적일 수밖에 없는데요. 여러분들 입장에서도 아, 그냥 그렇구나, 좋은 얘기 좋다, 고맙다 이렇게 하고 넘어가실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솔직히 뭐 영상 본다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지금 바로 돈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대다수가 전업 트레이더도 아니고 이제 와서 공부를 하시기도 어려운 상황이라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한 명의 투자자로 시작해서 지금까지 올 수 있었던 저나 많은 전문가들이나 분석가들이 예전처럼 뭐 공부를 하고 배우는 것도 있겠지만 사실 가장 큰 부분이 뭐냐면 바로 기술적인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빅데이터와 AI, 인공지능 이러한 최첨단 기술들이 정말 상상 이상으로 발전을 해서 이제는 더 이상 사람이 이렇게 차트에 선 그어가면서 분석하는 시대는 끝났다고 합니다.
오죽하면 이 세력들조차도 이 기술적 지표를 가지고서 시장을 움직인다는 말이 나올 정도인데요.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이 정말 쉽게 따라할 수 있고 높은 확률로 여러분들이 시드를 늘릴 수 있는 이 저만의 기술적 지표 하나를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차트는 리플의 1시간봉 차트인데요. 가장 많은 분들이 이용하고 계시는 바로 업비트의 차트죠. 여기에 여러분들이 이 지표 하나를 추가하게 되시면은 이렇게 되는데요. 좀 작아서 자세하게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캔들 위 아래로 빨간색과 초록색 이런 말풍선 같은 게 생긴 게 보이실 거예요. 이걸 조금만 크게 보면은 이렇게 됩니다. 여기 초록색 buy 신호죠. 사라는 신호겠죠. 그리고 빨간색은 셀, 팔라는 신호인데요. 간단합니다. 이거 buy에서 사서 이 셀에서 팔면 되는데요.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다면 35%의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거죠. 또 보시면 여기 buy에서 사서 셀에서 팔았다면 5.65% 수익입니다. 또 보시면은 여기 buy에서 사서 여기 셀에서 팔았다면 27% 수익이죠. 마지막으로 하나 더 보시면은 여기 buy에서 사는데요. 이게 지금 12월 1일 바로 어제 밤 6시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지금 올라가서 3,400원인 건데요. 바로 어제 새벽에 있었던 이 급등 신호를 잡아준 거죠. 그리고 현재까지 30% 수익 중인데요. 아직 셀 신호가 안 떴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딱 4번의 거래만 따라오셨다라고 하면 100만 원은 230만 원, 1000만 원은 2,300만 원까지 될 수 있다고 하면 어떠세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게 가능한 이유가 바로 지금처럼 이 변동성이 큰 시장 상황 때문이고, 두 번째로는 리플뿐만 아니라 모든 차트에 적용이 가능한 이 기술적 지표가 있기 때문인데요. 이게 제 머릿속에서 나온 게 아니라 바로 빅데이터와 AI 인공지능 기술들을 적용해서 차트를 분석한 결과라는 거죠. 여러분들 시장은 언제 갑자기 변할지 모릅니다. 기다리기만 하실 게 아니라 거기에 여러분들 발맞춰서 가시려면 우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누르셔서 가장 빠른 소식과 분석 만나보시고 010-2296-1359번 지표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여러분들 정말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는 이 기술적 지표와 거기에 여러분들 확률을 올릴 수 있는 세팅까지 알려드릴 텐데요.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가만히 기다린다고 돈이 따라오진 않잖아요. 010-2296-1359번 지표라고 문자 남기시고 여러분들 수익 여러분들 손으로 직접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